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힘차게 인사를 하면서 영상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추워요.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고 있어서 오늘 이렇게 살짝 스카프를 맸는데, 아, 스카프를 매니까 얼굴이 작아 보이네요. <laughs> 앞으로 이렇게 뭔가 내 얼굴보다 큰 거를 여기에 달아야겠어. 예를 들면 이렇게 시계를 이렇게 내 앞에 두던가? 얼굴이 또 작아 보이죠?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리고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유튜브를 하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유튜브를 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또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저에게는 유튜브 두 개의 채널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시작한, 지금 이방인 일기 요나? 이거는 제가 최근에 시작한 유튜브 채널이고요. 하나는 언제더라? 일 년이 넘었죠? 이 년은 안 된 것 같고, 네, 사랑학 개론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어, 어디엔가 뜨고 있죠? 네, 클릭하시면 들어가실 수 있어요. 채널에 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사랑, 연애와 관련된 이제 과학적인 연구들을 미국 심리학 사이트가 있거든요. 심리학 교수, 심리학자, 그리고 뭐 관계 전문가들이 올리는 그 사이트가 있는데, 제가 거기에 있는 자료들을 해석하고 재가공해서 영상으로 만드는 채널이에요. 제가 그 채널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우선, 음, 네, 저는 연애 그지입니다. 아, 그지입니다가 아니라 그지였습니다. 그래서 제 연애가 좀 약간 엉망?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안 흘러가는데, 그 당시 있던 남자친구, 지금의 남자친구예요. 이 남자친구랑 정말 잘 지내고 싶어서, 잘 함께 성장하면서 발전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연애가 쉽지 않은 거니까 내가 연애를 공부해야겠다 하면서 사람들한테도 알려주면 좋겠다. 우리는 이제 주변 사람들 이야기, 카도라 통신 통해서 연애에 관한 정보들을 습득하잖아요. 근데 사실 과학적인 자료들, 그러니까 심리학자들이 몇백 명, 몇천 명의 사람을 대상으로 조사한 것들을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카도라 통신의 내용들과는 다른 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좀 과학적으로 연구된 자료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그걸 통해서 이제 내가 어쨌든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거니까 결국 나를 위해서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뭐 그뿐만의 이유는 아니에요. 제가 스웨덴에 올 계획이 있었기에 조금이라도 뭐 용, 용돈벌이 할 목적으로, 경제적인 욕심이 아예 없었더라면 그건 거짓말이겠죠. 어쨌든 그러한 이유로 시작해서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두 번째 채널 이방인 일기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그때 시작했을 때 그 이후로는 가족들한테 영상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가족들이 제가 외국에 있어도 걱정하지 않게끔, 너무 슬프지 않게끔 그 제 생활을 공유하고 싶었고, 그리고 이 채널을 잘 키워서 나중에 뭔가 더 시간이 많이 흘렸을 때 더 좋은 작업을 하고 싶었어요. 예를 들면 한국에 있는 스웨덴 주한대사관 뭐 이런 분들과 함께 작업을 하고 싶은 그 원대한 목적이 있기도 하고 지금도 있고. 네, 근데 최근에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사람들 댓글을 보고 하면서 음, 목적이 살짝 바뀌었어요.
제 목적은 힘든 시기에 있는 사람들, 뭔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뭐 물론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항상 유용한 정보만 올리는 건 아니에요. 도움이 되는 정보만. 뭐 어떨 때는 브이로그를 올리고 어쩔 때는 뭐 이것저것 소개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기도 하고. 근데 제가 그 나는 뭐 외모 콤플렉스를 어떻게 극복했는가, 그리고 어, 뭐 엉엉 울었습니다. 그런 영상들을 올리고 나서 댓글들을 보니까 그 댓글들을 통해서 힘을 얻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제 영상이 작게나마 힘이 됐으면 하는 생각들이 있어요. 제가 이천십육 년에 정말 힘든 시기를 보냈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다고 해도 좀 과언이 아닐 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 근데 그 순간을 극복했던 게 바로 유튜브 영상이었어요. 그 이름이 뭐더라? 잠시만요. 외국의 채널인데 Best Ever Food Review Show라는 게 있어요. Be-, Best Ever Food Review Show. 네, 한 삼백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채널인데, 채널 보면 다양한 문화의 다양한 음식들을 소개해줘요. 그래서 그냥 들으면 별거 아닐 것 같지만 제가 어떻게 힘든 시기를 극복했었냐면, 우선은 제가 너무 힘들어서 바깥의 상황이 전혀 보이질 않았어요. 내 상황, 그리고 내가 처해져 있는 그 세계들만 가-, 거기 안에 갇혀 있었죠. 근데 그 친구가 잠깐 영상을 보내줘서 제가 정말 힘든 시기에 봤는데, 저랑 너무나도 다른 문화권에서 너무나도 다른 음식을 먹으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영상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니까 아, 내가 너무 이 상황에서만, 이 세계에서만 갇혀가지고 여기서만 우울해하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구나를 저는 그때 깨닫고 잠깐 빠져나오고 영상 통해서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 뭐 이게 항상 다른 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건 아니에요. 저는 제가 힘들 때 어떤 걸 하냐면, 저는 멀리서 저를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상상을 하는 거죠. 어, 하늘 위에서 나를 보고 우주 위에서 나를 보고 약간 이런 식으로. 결국 그래서 정말 멀리서 나를 보면 나는 그 지구 안에 있는, 그 큰 지구 안에 있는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 이 어려움이 뭐 진짜 작은 먼지에 불과할 뿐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물론 제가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제가 힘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저한테 그런 사고를 하게끔 해준 그 유튜브 채널에 있다는 거죠. 이 채널이 없었으면 몰라요. 저도 이렇게 되게 굉장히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었겠죠. 이 채널로 인해서, 제 채널로 인해서 아주 작게나마 힘든 상황에 있거나 아니면 좀 뭔가 새로운 활력이 필요하신 분들, 그분들이 음, 즐거움과 기쁨, 행복함과 또 위로 이런 걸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만약에 유튜브를 하실 생각이 있다, 아니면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도저히 막, 아, 귀찮고 하기 싫다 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분들한테 추천하는 거는 내가 이걸 왜 하려고 하는가 하는 동기부여를 끊임없이 나 스스로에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다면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걸 하세요. 타인뿐만 아니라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 그래서 뭐 재미든 도움이든 상관없어요. 내가 스스로 즐거움을 느끼고 내가 할 필요성을 느껴야 구독자 수가 늘든 안 늘든 계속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채널을, 이방인일기 이 채널은 사실 돈 욕심이 없어요. 뭐 다른 채널, 아까 첫 번째 채널에서는 살짝 벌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지만 용돈벌이, 이 채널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 이 채널을 봐서 같이 대화를 하고 나도 그들에게 힘을 주고 그들도 나에게 힘을 주는, 네, 그냥 그런 재미삼아 하는 채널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유튜브 채널을 하고 싶다면 어떤 걸 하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함께 같이 이야기해봐요. 어, 한국도 추워졌다고 들었는데 어떤가요? 그리고 여러분이 살고 있는 나라, 한국이 아니라면 그쪽 날씨는 어떤가요? 여러분의 소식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뭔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냥 재미로 끝낼 수 있는 영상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